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훌륭하다 미주대입니다. 미증시는 어제 크게 반등하고 오늘도 올랐습니다. 하지만 경제지표가 부진했어요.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는 115.1 기록해서 예상보다 낮게 나왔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상보다 부진하게 나왔고요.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 수는 늘어나고 있는데요. 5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7월 평균치도 4만 명을 넘기고 있고요. 안 좋은 지표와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어서 FOMC에서 현재 정책을 유지하게 하는 지표들이 나왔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수를 받치는 역할을 해주었고요. 내년도 말까지 금리 변화가 없을 확률이 한 달 전에 34% 정도였는데 지금은 45%가 넘었습니다. 10년물 금리가 1.7까지 올라갔던 때가 얼마 전이었는데 지금은 1.3 밑에 있는데요. 금리가 급락한 건 재무부가 미국 국채를 팔지 않고 아직 쓸 현금이 남아있어서 국채 신규 발행을 줄인 부분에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들이 한동안 안전자산으로 옮기는 모습이 보여진다 해서 국채를 사는 곳들이 많아지고 다른 국가에서도 미국 국채를 사고 있는데 이렇게 사는 곳들이 많아지니 수요가 많아져서 금리는 떨어졌습니다. 지금 공개된 기업 실적의 88%가 예상치를 상회하고 있어요. 우선 좋을 거라고는 예상하고 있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나오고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는 코카콜라, 치폴레, 존슨앤존슨, 버라이존이 예상치 상회했고요. 오늘 트위터도 예상치 상회했고요. 인텔은 예상치를 상회했는데 몇 항목에서 좋지 않다나 해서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목표 주가가 상향 조정되었고요. 애플은 애플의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 나왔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예상치를 상회하고 있는데 미국 기업은 실적 예상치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아요. 그래서 보통은 잘 나옵니다. 하지만 좋은 기업 실적 발표들로 다음 주 빅테크주들의 실적도 잘 나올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서 저의 플랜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선 다음 주까지 해서 크게 상승이 오면 익절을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있을 조정에 대한 대비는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습관적 익절을 해야 할 시간표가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전체 올매도는 아니고요. 부분 익절입니다. 어제 유나이티드 항공이 예약이 증가하고 있다는 이야기 해줬는데요. 델타 변이의 이슈가 있는데도 예약이 증가하고 올해 실적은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겠죠. 하지만 국제유가는 너무 오르면 나라에서 누르려고 할 거예요. 유가가 오르면 인플레이션하고도 연결이 되니까요. 그러니 유가에 투자 경험이 없으시면 올라간다고 원유 종목에 너무 관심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많은 곳에서 델타 변이로 인한 사망률이 낮아졌다고 말을 하면서 증권사에서는 계속 올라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JP몰간에서는 계속 증시는 긍정적이다 라고 하고요. UBS에서도 경기 회복이 이제 시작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백신 접종률이 높은 곳에서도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어서 봉쇄 조치가 이루어지는지 주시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코로나가 겨울쯤으로 해서 확산세가 빨랐기 때문에 이번 겨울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중소형주는 러셀 지표를 확인을 하시면서 가셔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받쳐서 올라온 부분과 오늘 내려서 받친 부분이 저 빨간색 라인인데요. 아주 깨끗하게 위아래로 받쳤습니다. 만약 내일 2160 밑으로 내려올 시 중소형주들은 다시 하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중소형주들이 날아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요즘 빅테크주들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러면서 중소형주에서 물량을 빼서 빅테크, 우량주로 갈아타는 모습을 보이면서 중소형주들이 하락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자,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디에서 듣기 힘든 부분일 거예요. 중소형주들이 왜 올라오냐? 러셀이 계속 이 하단을 받치고 올라왔는데요. 당연히 차트적인 것도 있겠고요. 만약 중소형주가 저 부분을 뚫고 내려가면 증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빅테크주들도 끌고 내려갈 수 있고요. 극심한 차별화 장세는 증시를 내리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 빅테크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러면서 빅테크가 중소형주들한테 야야, 너 지금 거기에서 더 내려가면 나도 내려가야 돼. 그럼 같이 죽는 거야. 나는 지금 더 올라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네가 좀 올라와줘야 돼. 그래야 투자자들이 안심을 하고 나한테 현금을 넣을 거 아니야 하면서 중소형주들을 끌어올린 겁니다. 계속 빅테크와 우량주만 올라갈 수 없어요. 증시는 전체가 다 오르는 것이 건강한 증시입니다. 굉장히 쉽죠? 빅테크, 우량주가 좋고 현금이 엄청 몰린다 해도 중소형주가 움직여주지 않으면 증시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 주식 플랫폼 중에 한 서버가 문제가 생겼었어요. 그러면서 매도세도 잠깐 나왔다가 올라갔는데요. 빨리 복구가 되지 않았다면 증시에 영향을 줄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부분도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참 간단히 이야기하죠. 아직은 상승세를 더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역시 말씀드린 대로 누군가가 지수를 머리 끄댕이 잡고 올라가고 있으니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지켜보면 좋을 듯 합니다. 지수 올라가는 거 계속 보고만 있고 새로운 종목 추가를 하시기보단 폭락은 아니더라도 이 상승장이 줄어들 것을 대비해서 플랜을 만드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부자되세요. 안녕.